안녕하세요. 프리스타일 투 스틸가드 영규입니다. 프리스타일 투에서 스틸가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캐릭터 생성부터 꼭 해야 하는 기본 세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면서 이해가 안되거나 추가로 궁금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스틸가드는 빠른 이동 속도를 활용하여 scorer를 수비하는 포지션입니다. 상대의 득점을 막아서 팀의 분위기를 전환시키고 때로는 팀의 실수를 커버해주기도 하며 찬스 상황일 때 득점도 하는 팀 내의 해결사입니다. 피지컬과 심리전에 자신 있거나 상대를 압박하고 팀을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딱 어울리는 포지션입니다. 프리스타일 투에는 많은 캐릭터들이 있으며 유료 캐릭터와 무료 캐릭터가 있습니다. 당연히 유료 캐릭터의 성능이 더 좋지만 가드를 하실 거면 처음부터 캐릭터를 사는 것보다 무료 캐릭터로 시작해서 실력부터 쌓는 걸 추천드립니다. 종종 이벤트를 통해 유료 캐릭터를 주기도 하니까 처음에는 이벤트를 통해서 캐릭터를 얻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에도 캐릭터를 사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는 현재 스틸가드로 제일 좋은 캐릭터인 아테닉스의 제이건과 그리샤를 추천합니다. 그 외에 스틸가드로 쓸만한 캐릭터들은 티어표를 참고해주세요. 표에 없는 캐릭터들은 무료 캐릭터거나 이제는 구매할 수 없거나 스틸가드로 추천하지 않는 캐릭터입니다. 자, 이제 캐릭터를 생성해 보도록 합시다. 캐릭터 만들 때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체형은 민첩형, 능력치는 이동속도를 찍으면 됩니다. 유료 캐릭터들은 능력치 찍는 왼쪽에 확장 능력치를 찍을 수 있는 칸도 생기는데 일반 이동속도를 찍으면 됩니다. 참고로 키는 능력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키가 작으면 캐릭터가 조금 더 빠른 느낌을 체감할 수 있어서 대부분의 유저들은 키를 최대한 작게 세팅합니다. 이 미터로 만들어도 문제없으니 여러분 취향에 맞게 선택하면 됩니다. 캐릭터를 만드셨으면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기본 세팅들이 있습니다. 먼저 집중훈련 능력치, 줄여서 지푼을 찍어야 합니다. 지푼은 로비 하단에 유저 정보에 들어간 뒤 능력치 탭에서 찍을 수 있습니다. 스틸가드는 이동속도와 스틸을 전부 찍고 남은 포인트는 블록을 찍으면 됩니다. 프리스타일은 로비 하단에 있는 성장 and 액션, 프리스타일 탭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는 것 외에 다른 프리스타일은 이벤트를 통해서 모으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블라인드폴드, 에프엑스 다크 젠틀 자이언트, 원거리 플레어 또는 더블 클러치 덩크 이렇게 맞추면 됩니다. 특성은 정말 중요한데요. 하단에 성장 and 액션, 스킬, 특성 탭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스틸가드니까 스틸 포인트 가드 특성을 선택하고 세부 특성은 선택 안함, 돌파 중 넘어짐 방지 저항, 페이스업 대시, 일반 이동 충돌 저항, 각도 능력치 증가, 슈팅가드 스틸, 수비 마스터를 찍어주세요. 참고로 특성을 끼지 않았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특성 없는 것을 지적당하고 결국에는 강퇴 엔딩이죠. 과연 아까 그 방만 그럴까요? 특성 안 낀 걸 지적해 주셔도 무시할 경우 결국 아까처럼 강퇴 엔딩입니다. 이것은 프리스타일 투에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아무래도 팀게임이니 지금 말씀드리는 기본 세팅들은 같이 게임하는 팀에 대한 기본 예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 세팅도 안 할 경우 트롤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강퇴한 분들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단순히 옷이 없어서, 크루가 없어서, 캐릭터가 안 좋아서 강퇴한 것이 아니니까요. 그러니 기본 세팅만큼은 꼭 하고 게임합시다. 스킬은 성장 앤 액션, 스킬 탭에서 장착할 수 있으며 먼저 스킬샵에서 구매부터 해야 합니다. 장착해야 하는 스킬은 이미지를 참고해주세요. 필수 스킬과 옵션 스킬은 유튜브 설명란에 따로 정리해 두겠습니다. 필수 스킬 먼저 장착하시고 남은 칸에 옵션 스킬을 장착하시면 됩니다. 스킬 슬롯을 추가로 해제하려면 캐시가 필요한데요. 절대 현질하지 마시고 홈페이지에 가면 스타트 이벤트라고 출석 체크 이벤트가 있습니다. 출석만 해도 매달 이벤트 캐시 이만 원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이걸로 스킬 슬롯 사세요. 기간제 스킬 슬롯은 미션 상점에서 싸게 얻을 수 있습니다. 로비 오른쪽 하단에 퀘스트, 미션, 미션 상점에 들어가서 아래로 내려보면 칠 일 기간제 스킬 슬롯을 백 미션 포인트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조금만 해도 미션 포인트는 금방 모으니까 필요할 때 여기서 구매하세요. 그리고 브이아이피, 브이브이아이피, 지 쓰리 칸이 있는데요. 먼저 지 쓰리 칸은 로비 우측 상단에 있는 등급 관리에 들어가면 그린 유저 등급이라고 해서 출석 체크, 경기, 캐시 사용 등으로 지 원부터 지 파이브까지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등급은 매달 초기화되며 등급을 지 쓰리로 올릴 경우 지 쓰리 스킬 슬롯이 열리고 카드 옵션 셔플 시 럭키 찬스가 활성화됩니다. 현질하지 않고도 지 파이브까지 충분히 올릴 수 있으니 등급을 올려 다양한 혜택을 챙겨보세요. 다음으로 브이아이피 칸은 브이아이피 아이템을 사용하면 활성화됩니다. 브이브이아이피는 브이아이피 누적일수가 일 년 이상일 경우 활성화됩니다. 이벤트 캐시로 스킬 슬롯을 다 뚫고 더 이상 사용할 곳이 없다면 상점에서 브이아이피 누적형 아이템을 구매하셔서 브이브이아이피를 활성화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카드는 스페셜 에디션, N카드, Z카드, V카드로 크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스에보다 엔제트 V카드가 능력치 효율이 더 좋으며 카드는 현질이나 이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스틸가드의 카드는 스페셜 스타 사, N카드는 어디 한 번쯤 막아보시지, Z카드는 당도 천 퍼센트 충전, V카드는 let's go 볼걸입니다. 처음에는 스에포에 적당한 옵션을 띄우셔서 쓰시다가 천천히 N, Z, V 중 하나로 갈아타시면 됩니다. 상위 랭크에서 가장 선호되는 카드는 일반 이동 속도를 많이 올릴 수 있는 V카드입니다. 스틸가드 카드 졸업 기준은 공격에 삼 점 슛 성공률 상승 세 줄, 수비와 재능 합쳐서 일반 이동속도 증가 네 줄 또는 다섯 줄에 스틸 능력치, 스틸 속도 증가, 이동속도 능력치 중 두 개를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카드 한 장 내 중복 옵션은 상옵과 하옵 합쳐서 최대 세 줄까지만 나옵니다. 예를 들어 상옵이 일반 이동속도 증가면 하옵에서 일반 이동속도 증가 옵션이 나오는 건 최대 두 줄입니다. 세 줄은 절대 안 나옵니다. 또한 카드는 하옵 기준 중복 옵션이 다섯 줄 이상일 때부터는 약간의 페널티가 있는데요. 옵션 다섯 줄 중복 시 팔 퍼센트, 여섯 줄 중복 시 해당 옵션의 십칠 퍼센트가 감소됩니다. 예를 들어 하옵에만 일반 이동속도 증가 옵션이 다섯 줄일 경우 한 옵션당 십삼씩 올라가기 때문에 원래라면 육십오가 올라가야 하지만 실제로는 팔 퍼센트 감소된 오십구 점 팔이 적용됩니다. 참고로 캐릭터 수첩에는 육십오가 올라가지만 인게임에서는 오십구 점 팔에서 반올림한 육십이 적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운 좋게 퍼펙션이 떴을 때 자랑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전 옵션에 대해서는 보호권을 쓸 수 없으니 조심하세요. 이상으로 캐릭터를 생성하고 게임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세팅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카드와 프리스타일은 처음부터 바로 얻기 어려울 수 있지만 지품과 스킬 그리고 특성만큼은 반드시 세팅하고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인 기본기 편에서 만나요. 영바.